<laughs>
I just wanna see
일 보고 집에 가는 중이에요. 가방 짧게 하는 방법 엄청 쉬운데 그 고리 그걸 풀러가지고 내가 원하는 기장에 한쪽을 낀 다음에 가방이랑 연결하면 되는데? 되게 간단한데? 얼굴 거의 지금 밀가루 반죽처럼 나오는데 뭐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이거 잘못됐는데 뭐가? 없는 게 낫겠어. 아무것도. 그지? 안녕하세요. 네, 세수도 안 했어요. <laughs> 오늘 치카마 하고 나와서 돌아댕겼지. 그리고 난 지금 집에 가지. 워커 진짜 예뻐요, 여러분. 지금 이제 좀 안 뿌옇지 않아? 우와, 이마 때려보고 싶은걸요? <laughs> 오늘 뭔가 약간 날씨가 미세먼지가 없었어서 그랬는지 좋았다. 그리고 지금 되게 가시거리가 엄청 길어요. 엄청 시야가 깨끗해. 뭔가 무슨 느낌이냐면 집에 안 가고 드라이브 하고 싶은 느낌이에요. 아휴, 전마 한번 드라이브 해봐? <laughs> 지금 view가 너무 예뻐요, 여러분. 밖에 장난 아니야. 저 해진 그 모습이. 여러분도 보여주고 싶은데 이거 해봤자 잘 안 보이겠지? 이거 인스타 라이브도 내가 봤을 때는 여러분이 치는 채팅 사이즈 있잖아요. 그거를 확대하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혹시 그게 있는데 내가 모르는 거야? 아니면은 내가 나만 모르고 여러분은 아는 거야? 아니면 원래 없는 거야?
잊으려 하고 있어. 다른 것도 잊혀져야 잊은 거겠지. You gotta give me time, I ain't perfect, but I'm trying to raise it perfectly.
없지. 채팅 크게 하는 거 없지.
돌아보면 넌 언제나 웃게 돼. 지울 수는 없겠지
너무 안 보여. <laughs> 글씨가 나는 글씨가 너무 안 보인다고.
그 사랑에서 빠져나오는 게
대답을 해주고 싶은데 너무 안 보인다고.
I'm not alive without you. I'm not alive without you.
I never thought without you. It's yours.
와, 이 앞에 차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거의 기어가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어? 선생님. <laughs> 선생님. 왜 그러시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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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조나? 조나봐, 여러분! 막 옆에, 지금 이 사람 옆에 박을라 그랬어! 이 사람 졸음운전이었나봐. 어머, 진짜 위험해. 방금 여기 옆에 벽이었는데 박을라 그랬다니까요, 지금 저 사람 지금? <gasps> 내가 빵 한번 해주니까 정신 차리고 빨리 가는구만. 졸았네, 졸았어. 아이고, 오늘 하루 피곤했나 보다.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자야겠네. 졸았는가 봐. 깜짝 놀랐네. 어우, 나는 왜 저렇게 천천히 가나 했어. 근데 갑자기 벽에 부, 박으려고 하는 거야. 와, 진짜 선생님 제 덕에 살았습니다. 사고 나실 뻔했어요. 진짜 오. 오, 와, 진짜 여러분 해 떨어지는 속도가 진짜 빠르다. 아까 내가 이거 라방 킬 때까지만 해도 노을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깜깜해졌어요. 약간 지금 오늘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을왕리 아니면 미사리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약간 을왕리 아니면 미사리 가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야. 교외로 빠지고 싶은 느낌의 날씨다. 하... 야, 나와. 나랑 드라이브 가게. 이렇게 연락할 사람이 없다. 내 친구들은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거의 이 시간부터 이제 준비하기 시작해서 밤에 일을 하니까 그럴 사람이 없네.
Never ever. Don't forget me ever. Never ever. 나를.
여러분, 달의 연인 봤어요? 이 노래가 진짜 좋거든요. 오늘 왜 이렇게 운전 이상하게 하는 사람 많은 거야?
그대 듣고 있나요? 나의 목소리 그대 향한 이 고백 지금 듣고 있나요?
이런 내 맘 들리나요? 창가에 떨어지는 빗방울처럼 내 맘속에 물 들어가는 너. I need you, I need you, I miss you.
어. 널 잊으려 말을 아끼다가 정말 잊었다며 결국 너에게 잊으려 하고 있었다는 것도 잊혀져야 잊은 거겠지. You gotta give me time, I ain't perfect, but I'm trying to race you perfectly. 돌이키려 하면 너무 먼데 돌아보면 넌 언제나 어깨 뒤.
어, 이렇게 신호가 한 번을 안 걸리지? 여러분이랑 수다 떨려고 했는데 신호가 안 걸려서 말을 할 수가 없네. <laughs> 채팅 보고 싶은데 신호가 안 걸리는 거야.
어깨 동무까진 괜찮아. 그치만 손 좀 위험해.
달의 연인.
잘 자란 메시지.
괜찮아. 이 노래는 유승우가 부른 선이라는 노래. 이거 엄청 설레요, 이 노래.
심심할 때 연락해. 커피 한 잔은 오케이. 늦은 시간 술 한 잔은 안 돼. 아, 가끔 전화는 오케이. 영상통화는 no thanks. 아무래도 어색해서 못해. 우리들 사이엔 우리 둘만 모르게 그어진 선 같은 게 있나 봐. 우, 친구라 하기엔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우린 그 선 위에 서 있나 봐. 너무 awkward. 넘어와 girl. 어색해지면 어쩌지, 뻘쭘해지면 어쩌지. 너무 awkward. 넘어와 girl. 눈 딱 감고 더 다가가 볼까.
와, 오늘 진짜 나 신호 안 걸려. 어? 이제 걸렸다. 저 아저씨 신호 위반했대요.
살짝 기대는 어깨.
다음, 다음 달 초에 할 거예요. 예뻐요.
사실 지금도 난 좋은데
다음 달 초에 예뻐요 할 거야.
더 다가와도 오케이. 멀어질까 걱정돼. 아직 준비 것 같아.
<laughs> 나 진짜 감자같이 생겼어, 지금. <laughs> 은희 안녕.
우리들 사이엔 우리 둘만 모르게 그어진 선 같은 게 있나 봐. 우, 친구라 하기엔 더 가까운 것 같은데 우린 그 선 위에 서 있나 봐.
여러분들 뭐라고 위에 얘기했는지 보고 있어요.
뚜뚜루뚜루뚜
뜨뜨.
휴일에요? 저는 휴일에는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집에만 있는 스타일이에요. 휴일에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는 스타일.
우리들 사이에
I wanna be, I wanna be gone right now. 난 사라지고 싶어 지금 당장.
안녕. 저 헤어 에센스는 제가 지금 공구한 지 거의 일 년 넘어가는 제품 있는데 그거 쓰고 있어요. 집에 가는 길. 지금 예쁘다는 거 솔직히 거짓말이다. 나 오늘 진짜 툰툰 붓고, 왜냐면은 어제도 밤 늦게 라볶이 해 먹고 자고 오늘도 일어나가지고 밥을 혼자서 세 개를 먹었어. 볶음밥이랑 짬뽕이랑 탕수육 먹고 낮잠 한숨 또 잤거든 아까. 완전 띵띵 부었잖아. 내가 봤을 때는 사업, 사업은 공부? 사업은 뭐 공부? 그래, 그 공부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그걸 떠나서 사업 머리가 따로 있는 사람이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똑똑하다고 무조건 잘하는 게 아니야. 공부를 잘하는 똑똑한 사람이 사업도 무조건 잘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약간의 센스가 있어야 돼. 사업 머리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언니 바디로션 추천해주세요. 요거 좋더라. 나 생일 때 이거 선물 받아가지고 요즘 이거 쓰고 있거든? 산타마리아 노벨라 프리지아. 이거, 이거 좋던데? 난 이거 좋아. 가방 이 차는 지금 가방 제작하고 있는 중이라서 여러분 빠르면 오월에, 오월 말에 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 모르겠어요. 헉, 정말 여기 난리가 났네? 어머, 어머, 헉, 어머, 저 차 미쳤나봐. 어머. 헉, 어머, 오늘 진짜 미친 사람이 많은 거야. <laughs> 오늘 여러분 진짜 미친 사람이 한둘이 아닌 거야. 방금 이거 무슨 미친 사람이었냐면 이 사람은 이렇게 유턴하는 길 있잖아, 여러분. 유턴하는 길. 유턴하는 길이랑 나는 여기에서 이렇게 좌회전해서 가는 거야. 그러면 내가 좌회전해서 길을 꺾었을 때 유턴을 하는 차들과 만나겠지. 그러면 거기에서 서로 이렇게 한 차 한 차 양보를 하면서 간단 말이야. 신호가 맞물리면은 빨리 가다가 위험하니까. 근데 나 좌회전해서 꺾고 이 사람들 유턴하고 그 바로 옆에 골목이 하나 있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골목을 가려면 유턴한 사람은 유턴해가지고 저 위로 올라가서 밑으로 다시 내려오던가, 좌회전한 사람은 벽으로 붙어가지고 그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근데 이 유턴하는 사람이 그 골목에 들어가고 싶었나 봐. 유턴을 해야 되는데 그 유턴하는 데서 마치 좌회전하는 사람처럼 이 사람이 직진해가지고 그 골목을 가려고 한 거야.
그래서 유턴하는 차랑 좌회전하는 차랑 그 사람 때문에 다 사고 날 뻔했어, 방금. 나 말 이해했어? <laughs> 내가 지금 이해 가게 말했어, 여러분? 내 설명 완전 이해 갔어? 그리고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에는 그 제 저 여성 청결제 여성 청결제 진행해요. 진짜 좋거든요, 그거. 유산균이랑 여성 청결제, 진리의 유산균이랑. <laughs> 네. 이 차에는 블랙밖에 진행 안 해요. 이 차는 가방 블랙밖에 진행 안 합니다. 네, 운전 조심하지요. 막 시력이 엄청 나쁜 건 아닌데 엄청 좋지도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평범한 시력에 난시가 좀 있어서 잘 안 보여. 그래서 이런 글씨 이런 게. 근데 솔직히 여러분 이게 내가 있잖아. 피부 관리 그거를 진짜 여러 가지 꿀, 꿀팁들도 많고 좋은 제품들도 많은데 솔직히 말하잖아요. 그러면 매번 매번 그 피부 타입에 따라서 지금 나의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다른 케어를 하잖아. 근데 오늘 영상에서 만약에 내가 오늘은 뭐 수분 관리하는 영상을 찍었어. 그리고 다음번에 재생 관리하는 영상 찍으면 저번에 언니 그걸로 관리한다 해놓고 왜 이제 와서 이걸로 관리해요? 막 이런, 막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니 어떻게 맨날 똑같은 거래. 팩도 진짜 수십 가지를 사놓고 그때그때 내 입맛에 맞는 걸 붙이고 기초 제품들도 되게 다양하게 사놓고 그때그때 내 피부 상황에 맞, 맞는 걸 바르고 이렇게 하는데 뭐 조금 지나가지고 다른 제품 쓰면 거짓말쟁이인 것처럼 말하더라고. 뭐 자기는 마치 영원히 한 제품만 쓰는 것처럼. 근데 그런 사람이 어딨어. 여자들은 길 가다가 어? 저거 좋아 보이면 저 화장품도 한번 사보고 이거 좋아 보이면 이 화장품도 한번 사보고 여자들은 거의 대부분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나는, 나는 그러는데. 나는 화장품은 있어도 있어도 또 사고 싶던데. 나만 그런가 봐.
아침이랑 저녁, 전 아침이랑 저녁에 클렌징도 다 따로 하고, 그리고 쓰는 팩들도 되게 다양하고, 좋아하는 크림류들도 좀 몇 가지 있어요. 네, 아이보리는 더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가방. 동현이 안녕. 그치, 근데 이게 뭐 직업의 특성인가 봐. 뭐 이렇게 좀 말하잖아. 그러면 뭐라도 막 헐뜯고 싶어가지고 사람들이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은 반면에 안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막 이번에 내 근래 올라온 영상 보고 왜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냐, 막 왜 그렇게 우울해하냐, 그럴 필요가 없다, 막 이러시면서 어, 안 좋은 악플을 한 번도 못 봤다. 아, 악플을 못 봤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스트레스 받았는지 모르겠다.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안 좋은 악플을 내가 보자마자 삭제하니까 여러분은 못 보는 거지. 꼴도 보기 싫은, 꼴도 보기 싫은 것들은 다 그때그때 삭제하니까. 그것도 그렇고, 악플러들은 그렇게 사람들이 좋은 말 하는 데다가 악플 달지 않아요. 막 미친 듯이 디엠 폭탄을 한다든지, 막 계속 확인할 때까지 메일을 보낸다든지 이런 애들도 있고, 그리고 막 그 내가 악플러 고소한다고 하는 영상에 고소 진행됐냐 어쨌냐 막 그렇게 댓글 다시는 분들 있더라고. 내가 그 이후에 추후에 그 진행 상황 어떤지 올렸던 영상도 있는데 그 이 탄은 안 보고. 아, 정말 진짜. 전 수면팩은, 수면팩을 따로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왜냐면 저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고 이래서 진정을 하거나 수분 충전을 해주거나 이러면은 그 수분 겔 같은 걸 듬뿍 올린 다음에 한 십오 분, 이십 분? 뭐 길게는 삼십 분 정도만 올려놓고 있다가 닦아내고 그 이후에 기초를 한 번 더 발라요. 그대로 뭐 이거 바르고 그냥 자도 됩니다 하는 것들 보통은 잘 안 바르고 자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나는 그렇게 했을 경우에 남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이렇게 피부에 발랐을 때 그 유효 성분을 내 피부가 다 흡수했다는 생각이 들면 나는 닦아내거든요. 그대로 그냥 자버리면은 자는 동안에 막 먼지도 얼굴에 앉을 거고 막 여러 가지 막 뭔가 그 제품 때문에 내 모공이 더 막힐 것 같은 느낌? 뭔 말인지 알지? 약간 그래가지고 막 바르고 자는 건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항상 좋은 것만 보고 예쁜 것만 보고 그래, 그래요. 이번에 오픈할 거는 아마 아느 two-way setup 오픈할 거고, 아느 two-way setup 여름에, 여름 버전, 여름에 계속 입을 수 있는 거 two-way setup 오픈할 거고요. 원피스 지금 오픈할 것 같고, 그리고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인가? 일요일인가? 그때부터는 여성 청결제 시작하고, 오월 초에 효소 오픈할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잠깐 켰어요, 여러분. 원피스 진짜 예뻐. 물론 사람들이 다, 다, <laughs> 다 취향이 다양하겠지만은, 개인적으로 나는 이제 내 취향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원피스 진짜 예뻐요. 롱 원피스예요. 레이어드 해서 입을 수도 있고, 그냥 그거 하나만 어디 휴가 가고 이랬을 때 입을, 입을 수도 있는 그런 거. 효소는 오월 초, 오월 초 시작할 거예요. 트레이닝복 세트 여름 버전 나와요. 트레이닝복 세트 여름 버전 나옵니다. 가방은 오월 말에서 유월 초에 진행할 거예요. 아누엘 특성 자체가 여러분 쇼핑몰이 아니라 다 자체 제작이고, 어, 차수를 나눠서 진행하고, 이게 약간 저희가 우리끼리 지금 사는 사람만 입을 수 있고, 이거 놓치면 못, 못 입는 옷, 약간 이런 컨셉이에요. 소장같이 입는 옷. 모두가 입는 옷이 아니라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걸 발견한 우리만 입을 수 있는 옷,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막 이게 뭐 이 차가 있을지 삼 차가 있을지는 아무도 몰라. 그냥 진짜 미친 듯이 반응이 좋아서 어쩔 수 없이 요청이 많아가지고 재진행을 하는 거 아니고서는 될 수 있으면은 약간 단발성으로 끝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그때 그때그때 딱 구매하시는 거 아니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음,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진행을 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그리고 만약에 재진행을 한다고 해도 똑같은 원단에 똑같은 걸로는 절대 없어. 그러니까 투웨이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금 투웨이 같은 경우 이 차, 이번에 삼 차 진행하는 거잖아요. 작년에 두 번 하고 올해 이제 처음 여는 건데, 투웨이도 오픈할 때마다 원단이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기존에 소장하고 계시는 분들도 새로운 색깔이 나오니까 또 구매해서 소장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건 절대 없어. 똑같은 재질에 똑같은 컬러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어, summer pad crop 그거 나시 어제 오-, 잠깐 열었었는데 지금 닫혀 있어요. 지금 품절이에요? 지금 품절이야? 지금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 솔직히 기본 라운드 티 흰색 길 가다가 오십만 마주쳐도 민망하지 않잖아요. 그치? 그리고 뭐 그냥 박스티, 까만 티 길 가다가 마주쳐도 아무렇지 않지 않아? 어, 여러분 미안해, 전화 왔어. 약간 막 나이키 티셔츠 입고 가다가 나이키 티셔츠 입은 사람 만났을 때 민망하지 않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나는 약간 그 뭐라 해야 될까? 어, 같은 옷 입은 사람 마주쳐도 민망하지 않고 약간 자랑스러울 만한 그런 브랜드를 만드는 게 목표예요. <laughs> 요즘에 계속 립 제품은 제가 샘플링하는 제품 바르고 있어가지고 아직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가 없어. 일단 여러분 오늘은 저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만 들어가 볼게요. 또 잠깐 잠깐 뭐 이렇게 틈나고 그럴 때마다 킬 거니까 또 그때 만나요. 안녕. 저녁 다들 챙겨 먹고 좋은 밤 되세요.